자, 다음 주를 만나보겠습니다. 이번엔 명석한 두뇌를 자랑하는 두 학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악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가 매치 타이틀입니다. 바이올리니스트를 꿈꾸다가 수학이 좋다라는 그 이유 하나로 하버드 수학과 진학에 성공한 미국에서 온 천재 곽동현! 야, 이건 갑자기 콩쿨 분위기가 됐어요. 예. 아, 진짜 비주얼도 깡패, 머리도 깡패, 뭐야?
아니 저분 똑똑한 분이셨어.
둘 다 떨어져. 둘 다 떨어져라.
약간 소설 캐릭터 설정값.
난 엑스트라 힘들.
네, 바이올린 한번 체크해 볼게요.
바이올린까지?
우와.
우와.
활소리가 너무 좋다.
기선제압을, 야.
합격.
아, 이런 인물이 있을 수도 있구나. 뭐야?
줄리어드 음대 출신이래.
줄리어드 음대 출신이라고요?
저는 관심사가 너무 많다 보니까 바이올린을 이제 20년 동안 했고 카네기 홀에서도 무대에서도 섰고 줄리어드 음대 예비학교를 졸업했고 이제 바이올린 악기를 하다가 조금 보컬도 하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보컬 쪽에도 이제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네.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운다. 한만 비난살이 서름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잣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
서울 가는 12열차에 기대 앉은 젊은 나그네, 시름 없이 내다보는 창밖에 등불이 존다. 쓰라린 피난살이 지나고 보니 그래도 끊지 못할 순정 때문에 기적도 목이 메어 소리 높이 우는구나. 이별의 부산 정거장.
대학가요제 트로트는 많이 안 나오지 않나요? 그리고 게다가 하버드에서 온 친구가 트로트 곡을 준비했어요.
저는 사실 트로트 가수가 꿈입니다.
예?
트로트 가수가 꿈입니다.
예?
어? 진짜?
뭐야? 뭐야? 하버드 수학과를 나와서 트로트 가수를 하고 싶어.
아니 그 미스터 트롯을 나가지고 왜 여기로 왔어?
저한테 이제 우선 오는 기회를 먼저 잡자.
이야.
합리적이, 효율적이야. 효율적이야.
제가 할머니하고 7년 동안 어렸을 때 함께 살았거든요. 근데 이제 할머니가 이제 트로트도 좋아하시고 이런 걸 이제 듣다 보니까 익숙한 거예요. 귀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도 많이 영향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바이올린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클래식하고 트로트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걸 음악적으로 좀 잘 활용해가지고 그쪽 장르를 조금 개척해 나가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일단 심사평을 듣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 동현 씨부터 말씀드리면, 만약에 바이올린이 A였다면 오늘의 가창은 한 C 정도. 그러니까 오히려 좀 주객이 전도된 느낌이었고, 본인이 정말 트롯 가수로서 그 꿈이 진심이고 정말 간절하다면 약간 내공을 더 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중간중간 좋았던 바이브레이션이 있었거든요. 잘 들었습니다.
저는 두 분이 공통적인 게 뭐냐면 굉장히 스타성이 있어요. 근데 가창력만 결여돼 있어. 그래서 오히려 저는 두 분이 진짜로 내가 노래는 정말 끝까지 한번 해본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내가 가창력으로 뭔가 승부수를 띄울 수 있을 때 확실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저는 사실 굉장히 스타성이 있다고 봅니다. 두 분 다.
두 분의 결과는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의 결과를 확인합니다. 자, 최수윤, 곽동현 두 분의 결과를 지금 공개합니다.
아, 네, 불합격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우리 김형석, 윤상, 김현철 씨는 수윤 씨에게 합격 버튼을 줬지만 다섯 번에 미치지 못했고, 우리 동현 씨 같은 경우는 이제 김현철 씨가 합격 버튼을 주셨습니다.
나중에는 제가 이제 목표가 최종적으로 트로트 가수이기 때문에 네, 트로트 무대에서 한번 뵙겠습니다.
너무 영광인 자리였고요. 이제 당당하게 합격을 받을 수 있는 가수가 되어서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대 밑으로 모시겠습니다.
막 공식 데뷔해서 고민할 것 같아요.
특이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빨리 가수가 될 수 있.
너무 특이하고 매력있네.